네, <laughs> 안녕하세요. 삼천포 김지숙입니다. 놀라셨죠? 얼굴 너무 까매서. 아, 지금 여기 마이애미거든요. 근데 개 망했어. <laughs> 나름대로 아, 선크림 바르다고 바르고 했는데 아무래도 애엄마다 보니까 애들 바르다 보면 저 바르는 거 까먹고 애들 세 번 바를 때 저는 한 번 바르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도 어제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늘 완전 개 망했어요. 지금 어, 전신이 완전 까매. 이렇게 손, 이렇게 팔도 그렇고 장난 아닙니다. 아, 또 망했어요. 맨날 마이애미만 오면 망해, 피부가. <laughs> 그래서 Get ready with me는 못해요. 이렇게 받치는 게 없어서 못하고 온 김에 이것저것 제 이야기를, 아, 제가 생각, 어, 어, 이것저것 이제 마이애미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고 미국 여행에 대해서 얘기도 좀 해보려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차지를 하고 있었던 거라 깨고 제가 이제 창가에 가서 저희가, 저희가 여기 로이스라는 호텔이 있는데 어, 제일 꼭대기층이에요. 그 다음에 ocean view라 view가 되게 좋거든요. 제가 주를, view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View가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이애미. 그래서 저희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방은 그냥 평범해요. 호텔. 저 지저분하죠. <laughs> 저는 정리정돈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이라 아무튼 <clears throat> 이러고 저희 애들은 입니다. 여기는 저랑 저희 남편만 쓰고. 근데 바로 옆에 connected room을 못 했어요. 왜냐면 완전히 full로 차가지고 지금 사월에 여기는 말하자면 애들 이제 학교 public school 그 뭐냐 spring break라 좀 되게 busy한 시즌이거든요. 마이애미에. 그래가지고 우리 애들 친구들도 보면 마이애미 온 애들이 굉장히 많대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같은 호텔에 온 애들은 없는 것 같은데 이 호텔 되게 괜찮아요. 저는 어 그냥 생각 없이 어떻게 그냥 바닷가에 호텔 중에 하나 골랐는데 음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삼시세끼를 여기서 먹고 있습니다. 저희랑 저희 애들은 다 마음에 들어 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호텔이라 보니까 <laughs> 커피 하나에 막 십삼 불, 십사 불 막 이래요. <laughs> 비싸긴 비싼 것 같아. 음. 아, 그럼 <clears throat> 얘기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여기 팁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여기는 이제 가령 저는 이제 저희 남편은 지금 일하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데려다 줘요. 그러니까 car를 call을 하죠. 그럼 그때마다 제가 한 오 불씩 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팁을 뭐 그러면 바닷가에 또 가서 sunbed 값은 또 내면서 그러니까 umbrella를 하면 sunbed는 돈을 안 낸다, umbrella는 돈을 내요. 그러면 이제 umbrella 돈을 내면 누가 와서 해주면 돈을 안 주긴 좀 뭐하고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이제 방 청소하는 거. 근데 저는 청소하는 건 진짜 힘든 일이라고 생각해서 꼭 오 불씩 놔두거든요. 우리 애들 좀 방 심할 땐 십 불씩 냅두고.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와서 일주일 있다 가면 뭐 팁만 거진 이백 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팁 문화가 조금 나쁜 게 제가 오늘 이제 수영장에 내려갔을 때 이제 돈이 없었어요. 팁을 줄 돈이 다 떨어져가지고 없었는데 줄 돈이 없는 걸 알고는 이 사람이 진짜 대강 막 하고 막 가더라고요. 근데 좀 그런 거 같, 좀 이게 자기 일이잖아. 어떻게 보면 자기 일인데 는 솔직히 그래서 팁 문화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팁은 정말 내가 감동을 받았을 때 주면 게 팁이어야 하는데 여기는 의무라, 의무라 그러고 팁을 안 주면 아예 거진 신경질을 내고 막 거진 그러니까 신경질까지는 아니더라도 티가 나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미국의 팁 문화를 참 싫어합니다. 그래서 음. 그냥 만약에 한국에 계시다면 미국 올 때 그냥 쌩 까세요. 쌩 까도 괜찮아. 근데 나는 그게 이제 여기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길들여진 게 있는데, 음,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안 줘도 그렇게 뭐, 그렇게 뭐라고는 안 해요. 근데 저는 아예 안 주긴 좀 뭐하니까 좀 주는 편인데, 아무튼. 그리고 여기 보면 다 서비스 차지가 이십 퍼센트씩 돼 있어요. 뭐든지. 커피가 그래서 비싼 거고 다 그런 건데, 아니야. 커피도 그게 서비스 차지 전에가 십삼 불이더라고요. 아무튼 그냥 takeaway 하는 그냥 커피, 커피숍이 있거든요. 어, 아무튼 그래서 미국 여행은, 어, 싸진 않은 것 같아요. 한국 분들한테. 정말 제가 생각해도 너무 안 싸, 안 싸고 너무 비싸고 진짜 여기에 올 바에야 그냥 동남아 가는 게 낫긴 나은 것 같아요. 혹시 미국 여행을 하고 싶으시다. 근데 이 한국 분들은 아마 마이애미에 오실 일은 없겠죠. 대부분 한국 분들은, 어, 뭘 뉴욕을 가거나 이렇게 뭐 보러 다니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미국에 와서 여행하면서 생각난 거 얘기 드렸고, 아, 여기 와서 선크림을 진짜 많이 갖고 왔거든요. 갖고 왔는데 <laughs> 하다가 또 안 될 거, 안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막 그 또 샀어요. 샀는데 이제 제가 요즘 에스피에프에 관심이 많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가지고 온 게, 어, 슈퍼굽이라고 거기 선크림 하나랑, 근데 그거는 흡수가 잘 돼서 갖고 왔는데 제가 볼 땐 별, 별로 이렇게 선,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너무 많이 타고 우리 애들 지금 얼굴이 난리가 났어요. 코가 막. 하, 이게 왜냐면 우리 애들은 물에서 안 나오거든요. 한 여섯 시간은 물에서 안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제가 바르고 바르고 발라도 물에 들어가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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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우리 애들은 지금 코가 다 까졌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계속 선크림을 사고 그랬는데 오늘 그래서 또 제가 또 갔어요. 또 가서 오늘 샀는데 오늘 산 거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는, 어, 앞으로 이 선크림을 사야겠다고 하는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해변가에 가지고 간 가방에 들어져 있어요. 이거, 이거 유명한 것 같죠? 이거 유명하죠? 근데 저는 이걸 안 써봤어요. 이상하게 왜 안 써봤나 모르겠어요. 유명한데 어, 이게 좋아요. 근데 이게, 이게 미네랄인데 흡수가 안 돼. 이건 몸이랑 얼굴에 사용하는 건데 흡수가 잘 안 되고 묘하게 막이 씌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대신 이건 엄청 하얘요. 그래서 이건 얼굴에 바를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튀었다 닫으니까. 얼굴에 바르는 건 아닌 것 같고 몸에 바르면 어떻게 되냐면 좀 약간 이게 그냥 두껍게 막이 씌이는 느낌? 딱 그런 느낌이라 지금 욕실에 왔어요. 손에 묻어가지고 닦으려고. 그 막을, 막을 씌이는 느낌이라, 어, 제가 볼 때는 오늘 우리 애들은 그나마 이걸 발라서, 어, 나았어요. 조금 더 나았고, 그리고 같은 회사 제품 거를 또 이거를 하나 샀어. 어딨지? 여기다. 하나는 tinted를 한번 사봤거든요. 얼굴에 바르는 거. 근데 틴, 괜찮더라고요. 이건데 이건 흡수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이게 tinted도 있고 아닌 것도 있다면서요. 그냥 tinted 아닌 것도 좋을 것 같아. 제형이 너무 기가 막혀. 너무 흡수 너무 잘 되고 뭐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 굉장히 어두워요. <laughs> 근데 지금은 제 얼굴엔 이게 딱 맞아. 왜냐면 저 지금 <laughs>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지금, 이, 지금 제 얼굴에 이 색깔을 바르니까 어, 딱 맞더라고요. 어, 너무 슬플라 그래 지금. 아무튼 이렇게 다 보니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 여기 와서 선크림은 아 이거를 사야 돼. 이것도 좋은데 어, 아벤느 것도 좋거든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벤느는 어디냐 아벤느 거? 뭐 사이닉도 갖고 오고 별의별 거 다 갖고 와서. 근데 이거는 진짜 몇 번 안 바르고 이거는 바닷가에서 쓰는 게 아닌 거라 몇 번 안 바르고 아침에 나갈 때 저희 남편 데려다 주러 나갈 때는 이거를 발라요. 이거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근데 이거를 진짜 많이 썼어요. 보시면 얼마나 썼냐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힙한다는 게 <laughs> 없거든요. 많이 써서 괜찮아요. 제형 괜찮은데 근데 좀 제형이 두꺼워. 근데 제형은 두꺼운데 이거는 tinted 이거는 아주 싹 흡수가 되고 좋더라고요. 전 이거 계속 쓸 것 같아요. 어차피 얼굴을 새까말 텐데 이거 써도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water resistant가 사십 분이구나. 아, 사십 분인데 내가 사십 분마다 더 빨랐어야 되는데 사십 분 바르, 거진 두 시간을 저거 하나 바르고 있어서 그래서 탔구나. 김지수. 저거 발랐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딴 거가 저 딴 게 팔십 분이어서 난 저것도 팔십 분인 줄 알았어요. 팔십 분. 오늘 왜냐면 오늘 어제까지는 그래도 이렇게까지 개망하진 않았는데 얼굴이 <laughs> 오늘 완전 개망했어 오늘. 왜냐면 아침에 선크림을 바르고 갔거든요. 거기에다가 아침에는 어떻게 나갔냐면 또 어딨지?
어, 자꾸 돌아다니면서 제 얼굴을 별로 보고 싶지 않을 텐데. <laughs> 아침, 아, 그리고 이게 참 기가 막혀요. 좋아요, 이게. 이게, 이거 바른 곳은 티가 나. 왜냐면 이거 바르지 않은 곳은 타더라고요. 근데 이게 좋은데 느낌이 이게 약간 진짜 필름막을 씌워주는 기분이라 이게 내 생각엔 이걸 바르면 뭐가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모공을 좀 막는 느낌이 있어서. 근데 기가 막히게 블록이 잘 되긴 한 건 한데 이거를 발랐어야 되는데 제가 왜 안 발라가지고 하, 지금 좀 너무 후회하는데 지금 너무 화가 나 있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아니 때가 또 내가 오늘 아침에 쓴 선블록은 어디로 갔죠? 아, 지금 찾는데 지금 왜냐면 그것도 아벤느 건데 아무튼 안 보여. 아, 이거 오늘 아침에 뭘 발랐냐? 오늘 아침에 이거를 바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걸 발랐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제 틴트가 돼 있으니까. 그런 다음에 어 뭐냐 그 바닷가 나가기 전에 이걸 또 발랐단 말이에요. 이거 이게 두 개나 바르고 이걸 또 발라서 나는 그래서 괜찮을 줄 알고 했다가 방심했다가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면 저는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탈 수가 있는 얼굴이거든요. 아, 갑자기 후회가 막 심한데 어쩔 수 없죠. 망한 건 할 수 없지. 내가 이거를 발랐어야 되는데 이거를 바를 때는 그래도 좀 나았던 것 같아. 이거 어디, 어디지? 우리나라 거 이거 아토팜 이거 괜찮아요. 만약에 건성이신 분은 이거 아토팜 아웃도어 선스틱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약간 이게 야외놀이 선스틱이라고 써있는데 약간 막을 씌워주는 느낌이더라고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스틱이라 보니까 구석구석이 잘 안 돼서 제가 그냥 저 크림을 샀거든요. 근데 이 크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크림 너무 괜찮아서 잘 썼는데 지금 헛소리하고 있죠. 아무튼 그래서 어 저기 바닷가 가실 땐 <laughs> 선블록 진짜 잘 챙겨 가셔야 되는. 자, 나 망해서 어떡하면 좋아. 너무 망해가지고 너무 <laughs> 힘들어. 그래가지고 아, 지금 너무 망해서 지금 아무튼 좀 있으면 저희 남편을 또 데리러 가야 돼요. 그래서 화장을 이제 슬슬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나마 남편 데려갈 때 화장을 좀 하고 가야지. 그 다음에 갔다 와서 또 호텔에서 저녁을 먹을 텐데 여기가 온, 좀 되게 맛있더라고요. 확실히 마이애미가 미국 중에서는 그래도 음식이 좀 괜찮아요. 호텔 음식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랬냐? 별 얘기 없어요. 그냥 망했다는 얘기. 그냥 얼굴이 망했어요. <laughs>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laughs> 미치겠어. 다행히 제가 제 무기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내, 내일 파운데이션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얼굴이 너무 망해서 지금 어두운 파운데이션도 너무 하얘 보이더라고요. 근데 어제도 하얘 보였는데 오늘은 더 하얘 보이는 거 아니에요. 이걸로 어떻게 해보려고. 제가 얼굴 탈 때 이거를 잘 쓰거든요. 왜냐면 이걸 피부 전체는 하진 않고 뭐 파운데이션이 좀 밝을 거 아니에요. 제가 갖고 있는 어, 어, 밝고, 그러니까 중, 거의 중간에만 바르고 이 제일 진한 색깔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 색깔로 약 contouring을 잔뜩 하면 그나마 너무 동동 뜨지 않아요. 그래서 어, 내가 저걸 갖고 왔구나. 솔직히 한, 안 갖고 왔나 싶어가지고 저거 갖고 왔나 안 갖고 왔나 생각했는데 보니까 갖고 왔어요. 아무튼 아, 물놀이 갈 때는 저처럼 아, 내가 왜 방심하고 하, 그거 한 번만 발랐을까. 저 스틱을 발랐어야 되는데, 아, 저 스틱을 발랐어야 되는데 지금 후회 막급. 내가 왜 저 스틱을 안 발랐을까? 어제 저 스틱 발랐어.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피부가 되게 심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완전 까맣게 됐어. 완전, 완전 심하게. 근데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저는 진짜 햇빛을 물론 근데 저는 물놀이를 해요. 전 물놀이를 굉장히 좋아하고 여기 마이애미 바닷가가 파도가 진짜 많이 쳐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 바다 저희는 그래서 애들은 풀에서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바다에서 이렇게 파도 오면 점프하고 파도에 막 휩쓸려서 놀고 이런 걸 좋아해서 우리 애들 성격이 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그 놀다 보면 막 한두 시간 훌딱 가거든요. 그러다 보면 중간에 뭐 선블록 바르고 이런 것도 없어. 그래서 얼굴이 항상 이 모양 이 꼴이에요. 이게 얼굴이 어, 여기 바닷가에 와서도 하얗게 있다 가는 사람들 보면 물에 안 들어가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물에 안 들어가면 그렇게 되더라고. 그치? 물에 안 들어가면 선블록 바르고 그러면 그 뭐 씻겨 내려갈 일도 없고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안 되죠. 근데 물에 자꾸 들어가면 계속, 계속 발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게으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처럼 하면 안 된다는 <laughs> 얘기를 저한테 저는 지금, 지금 저 커피 마신 거 아까 건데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아 그리고 저희가 집 계약하러 왔다 그랬잖아요. 했어요. 그래서 집은 이제 해결이 돼서 너무 마음이 좋고 이제는 가구를 사야 하고 가구를 저희는 다 버릴 예정이어서 저희 집에 아이들 쓰는 가구는 다 아이키아에서 산 거예요. 그때 그냥 싸게 싸게 사가지고 나중에 버려야지 하고 샀는데 드디어 이제 버릴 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진짜 아 저희 침대는 그건 아닌데 그냥 너무 오래돼서 마음에 안 들고 뭐 이것저것 그래서 이번에 가구를 정말 많이 사야 돼요. 침대를 네 개 사고 그 다음에 아이들 책상 세 개, 그래 그다음에 드레스 그 뭐라 그러냐 서랍장 같은 거 하나 사고 아이들 뭐 그런 거 하, 생각하니까 한 진짜 가구만 이, 삼만 불은 들 것 같더라고요. 우리 남편 쓰러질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몇 개 <laughs> 이렇게 봤는데 미국은 가구가 너무 비싸. 내가 한국 가면 한국은 이쁜 가구가 참 좋은 게 많더라고요. 나 그런 거를 보면 항상 물어봐. 이거 혹시 해외에 shipping 돼요? 물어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일룸인가? 일룸? 한국에 그런 게 있던데 이쁘던데. 근데 그게 그래서 막 그러면서 가서 항상 이거 미국에서 팔면 되게 잘 팔릴 텐데 되게 이쁘고 미국엔 정말 되게 예쁜 가구는 정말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가구를 어디서 살까 보다가 알에이치인가? 알에이치라고 있어요. 가구 사는데 거기서 지금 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비싸. 쓸데없이 비싸. 그리고 게다가 걔네는 뭐, 뭐 알에이치 여기는 white glove delivery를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리나라처럼 와서 다 해주지도 않고 참 비싸요. 우리나라는 가구가 참 싸고 이뻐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오늘 별, 별거 볼 것도 없죠. 제 얼굴만. <laughs> 어, 죄송해요. <laughs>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그리고 아 맞다, 내가 제가 이렇게 머리, 머리 라인을 보면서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내가 해, 제가 헤어 세럼 한 삼 개월 전에 사가지고 지금 쓰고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 이거. 이거 제가 뭐 혹시 기-, 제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 베가모 이거 결론은 저는 계속 사서 쓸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게 머리가 나더라고요. 나는 이거 안 믿었거든요. 근데 머리가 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보여드릴까? 저 여기가 하얬었어요. 여기가 비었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는 괜찮은데 물론 여기보단 여기가 조금 더 살짝 더 빈 느낌이죠. 근데 이게 지금 머리가 난, 난 거예요. 이게. 이게 진짜 없었어 이게. 근데 이게 나더라고. 그래서 오 이게 진짜 나는구나. 그래가지고 저는, 저는 너무 좋아서 저거를 이제 계속 사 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 세럼이 좋은 점이 머리 이렇게 발라도 되게 떡지거나 그런 느낌이 좀 덜해요. 그 마이녹시딜인가? 마이녹실인가? 아무튼 그거는 좀 너무 떡지고 그건 용량도 많이 발라야 돼요. 그래서 바르다가 그리고 계속 발라야 되니까 물론 이것도 계속 발라야 되겠지만 이 세럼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뿌리 염색한 지 진짜 오래됐어요.
아, 근데 염색을 할까 말까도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마이애미에 한국 미용실이 <laughs> 없어요. 이 한국 머리, 한국 사람은 한국 미용실에 가야 돼요. 왜냐면 저 유럽에 살 때, 독일에 살 때 <laughs> 거기 그냥 아무 미용실에 가서 파마했다가 와, 장난 아니었어. 머리가 막 다 부서지기도 하고 난리가 나서 제가 그걸 또 집에서 약을 사가지고 집에서 막 다 폈는데 다 펴지지도 않고 아무튼 머리가 난리가 났었어요. 그리고 걔네는 이게 머리를 자르면 저희 나라 사람들 머리는 이렇게 조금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숱도 쳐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몰라. 그냥 그리고 앞머리도 일직선으로 쫙 잘라버리더라고요. <laughs> 완전 짱머리가 돼서 아무튼 그 후로는 제가 그때 유럽에 살 때는 항상 제일 비싼 머리 미용실 가서 머리 잘랐어요. 막 한 번 자르는 한 백 불 넘는 그런데. 근데 그런 데를 가야 그나마 머리를 그나마 너무 이상하지 않게 잘라주더라고요. 그리고 뭐 유럽에 있을 땐 당연히 뭐 염색이면 몸에 안 했죠. 안 하고 이제 미국에 살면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면 미국은 그래도 한국 미용실이 있고 이러니까. 근데 마이애미는 없더라고요. 슬픈 <laughs> 너무 슬퍼요. 한국 사람이 너무 없어서 한국 슈퍼도 없는 것 같고. 하, 모르겠어요. 살다 보면 어떻게 해결이 되겠죠. 그래도 한두 개는 있는 것 같은데 그 미용실이 이게 또 다른 게요. 한국, 여기 한국 미용실들 한에서 이제 한국 미용해 주시는 분이 선생님 분이 한국에서 오셨느냐 아니면 여기서 교육을 받은 분이냐에 따라 또 달라요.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진짜 잘해요. 진짜 잘 자르고 기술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게 잘라주셔요. 근데 여기서 배우신 분들은 너무 이상해요. 오죽하면 우리 나, 우리 아들도 거기는 안 갈라 그래. 여기서 배운 사람이 하는 그런 미용실은. 그래서 여기에 있, 있다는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없다는 그 미용실이 한국에서 오신 분은 이제 그걸 봐야 돼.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번에 한국에 가서 이거를 뿌리 염색을 할, 왜냐면 칠월에 저희, 제가 한국을 가거든요. 이거 뿌리 염색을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이거를 계속 해줄 수 없으면 이번에 가서 하면 뭐해. 길면 또 이럴 텐데 그냥 아예 차 칠월쯤에 가면 아마 지금 사월에 이만큼이니까 칠월이면 이 정도 될 거거든요. 검은 머리가. 그럼 차라리 그냥 머리를 좀 자를, 잘라서 여기는 블랙으로 해서 그냥 흰머리 어쩔 수 없어. 흰머리는 이제 나이 먹어 생기는 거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나이가 거진 오십인데 할 수 없죠. 그냥 기른 다음에 하이라이트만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그냥 염색은 하지 말고 하이라이트만 하면 흰머리랑 섞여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은 오랫동안, 어, 미용실 안 가도 괜찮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여기 미용실이 좋으면 계속 할 수 있겠죠. 그거는 제가 나중에 별 얘기 아닌데 왜 이렇게 이십 분이 지났죠? 이제 저 <laughs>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남편 데리러 가야 되니까. 아무튼 제가 마이애미 와서 피부가 엄청 망했다 <laughs> 얘기를 <laughs> 드리고 갑니다. 이제 제가 다음에 코네티컷 돌아가서 그때 이제 Get Ready With Me 하면서 어 그걸 하든가 뭘 하든가 해서 다시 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laughs> 이만 삼천포였습니다. 오늘 삼천포 제대로 빠졌죠. 이것저것. 아무튼 그럼 안녕히 계세요.